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윤나의 하윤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어딜까요? 맞아요. 바로 펜션에 놀러왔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아까 전에 수영장에 있다가 놀러 왔는데 잠시만요, 여러분. 아, 동생이 저를 괴롭혀가지고. 근데 진짜 넓죠? 얘가 제 동생이에요. 진짜 넓죠? 여기가 저희 방이고 티비도 있고. 이게 근데 백삼십만 원이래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비싼 것 같은데 여기
같이 가요.
자, 엄마가 잠깐 저를 불러가지고 제가 지금 삼 층이거든요. 여기 내려가면 지금 화장실, 여기 또 방이 있고요. 여기 또 방이 있고요.
내가 많아요.
여기 또 방이 있고요. 방이 진짜 잠깐만요.
맞아요. 진짜 많아요.
여기 또 내려가면 되거든요. 소파가 진짜 이만하고요. 지금 수영장도 있어요. 수영장. 제가 여기서 놀고 왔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다 젖은 거예요. 게다가 여기 바깥에도 지금 수영장이 있는데 안 보이거든요? 지금 수영장이 있긴 있는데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음, 안 보이네. 저기 보이시죠? 여기.
아빠가
티. 어때요? 진짜 이만하고 가성비 짱. 아, 가성비 짱은 아니고 진짜 대박이에요. 근데 게다가 여기 드라이기도 있고 이거 뭐, 뭐지? 진짜 너무 좋아요. 방이 진짜 한 열 개는 넘, 아니 다섯 개는 넘거든요. 여기가 저희 방. 그럼 안녕. 바이.